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자동차 보험을 갱신하거나 혹은 새로 가입하셔야 될 텐데, 저도 가지고 있는 차량 두 대가 모두 이월에 만기라서 이제 갱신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갱신을 해야 저렴하게 갱신할 수 있는지 혹은 저렴하게 자동차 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떤 보험사의 광고도 아니니까 안심하셔도 좋고, 제가 하는 방법대로만 따라 하시면 아마도 가장 저렴한 보험료로 자동차 보험을 갱신 혹은 가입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네이버나 구글에 보험다모아라고 치시면 돼요. 여기 온라인 슈퍼마켓 보험다모아라고 있는데요. 이 밑으로 보면 되게 유사 사이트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곳에다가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잘못해서 입력하시면 오만 데서 다 전화나 문자 엄청 많이 와요. 그래서 이 온라인 슈퍼마켓 보험다모아라는 곳으로 꼭 들어가셔야 되고요. 조금 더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보험다모아 링크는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자동차 보험 밑에 개인용 자동차 보험 비교라고 있잖아요. 여기에 개인용이라고 적혀 있는 건 이제 영업용은 아마도 보험다모아에서 보험료 비교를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일 톤 화물차나 이런 것들을 영업용으로 쓰시는 분들은 보험다모아가 아닌 다른 곳에서 비교를 하셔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일단 저는 개인용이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 비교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인 인증을 하셔야 되는데 전체 동의 누르시고 여기 간편 인증 눌러보시고 여기 이름하고 주민등록번호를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면 확인 눌러보시면 이제 다양한 우리가 흔히 쓰는 어플들로 개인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 다들 쓰고 계신 카카오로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인증 요청 눌러보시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으로 인증을 하라는 메시지가 와요. 간편하게 인증하시고 여기서 인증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두 대의 차량이 나오는데요. 갱신계약의 경우에는 이렇게 갱신계약이 있고 신규 계약이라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서 비교를 해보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갱신계약이기 때문에 이 두 대 중에 한 대, 이 일육팔로 이 차량 엑스식스를 갱신을 해볼게요. 왜 그랜저로 하지 않느냐? 작년에 제가 그랜저 보험을 갱신했을 때는 운전자 보장 범위가 저 한 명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업무 환경이 많이 바뀌다 보니까 그랜저는 누구나 운전으로 해둬야 됩니다. 그래서 동일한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인 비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모든 조건이 동일한 엑스식스 엠오공아이 차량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대인배상 일하고 대인배상 이는 다 가입이 되어 있고요. 대물배상 십억으로 이렇게 클릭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바뀌죠. 다음에 자기 신체 손해, 자기 신체 손해와 자동차 상해, 미가입 이렇게 있습니다. 이 자기 신체 손해랑 자동차 상해가 무슨 차이가 있냐면, 자기 신체 사고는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 후유장애, 부상이 생긴 경우에 보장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사망한 경우에는 가입한 금액만큼 보장을 해줘요. 상해나 후유장애가 생긴 경우에 등등 크게 다쳤을 경우에도 등급에 따라서 보장을 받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혹은 사고에 따라서는 적절하게 보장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자동차 상해는 자기 신체 사고와 비슷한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돼요. 자기 신체 사고와 똑같이 교통사고로 발생한 사망이나 부상, 후유장애가 생긴 경우에 보장을 해주는데요. 자기 신체 사고와 가장 큰 차이점은 과실을 따지지 않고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제 과실 백 퍼센트로 사고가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사망한다거나 혹은 부상을 당한다거나 후유장애가 생긴다거나 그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보상을 해주고요. 거기에 더해서 위자료와 휴업 손해, 장례비 등등 더 많이 보상을 받는 거죠. 자기 신체 사고와 자동차 상해는 단독 사고가 일어났을 때 큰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만일의 사고를 대비해서 저는 자동차 상해를 가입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자기 신체 사고보다는 자동차 상해를 가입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가장 높은 거 선택을 해주시고요. 무보험차 상해, 이것도 어떤 일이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다 보니까 무보험차 상해도 꼭 가입을 해주시고, 무보험차 상해가 뭐냐라고 한다면 여기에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기 차량 손해, 우리가 흔히 자차라고 부르는 거죠. 쉽게 저로 예를 들면 제 차가 부셔진 경우에 보상하는 보험인데요. 이 자차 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단독 사고는 보상해주지 않고 다른 차량과의 사고만 보장을 해주게 됩니다. 제가 운전하다가 벽에 박았다거나 돌방을 맞아서 앞유리가 다 박살이 났다거나 등등 다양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차량이 손상됐을 때 보상을 해주지 않는 거죠. 이걸 가입하지 않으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자차 보험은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보험료가 비싸집니다. 부담되실 수도 있지만 만일을 대비해서 가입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리고 자차 보험에 가입할 때마다 물적 할증 기준하고 자기부담금이 뭘 의미하는지 잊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물적 사고 할증 기준은 이 금액이 넘어가면 할증이 붙는다는 의미입니다. 당연히 자차 가입하신다면 물적 사고 할증 기준 금액을 올려놔야겠죠. 그래서 한번 보면 저는 가입을 할 거고요. 긴급 출동 서비스 당연히 가입하고 여기 물적 사고 할증 금액이 있습니다. 오십만 원부터 이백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오십만 원으로 설정했다라고 한다면 피해액이 오십만 원이 넘어간다, 그리고 자차로 처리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는 여러분들의 자동차 보험에 할증이 붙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백오십만 원은 당연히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백오십만 원의 피해액이 넘어가면 이제 할증이 붙는다는 거고요. 그래서 가장 높은 이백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운전자 범위는 뭐 나만 할 수도 있고 누구나로 할 수도 있고 부부 한정으로 할 수도 있고 다양한 경우가 있는데 각 보험사마다 이 보장하는 게 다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지난 해와 마찬가지로 피보험자 일 인으로 하겠습니다. 당연히 최소 운전자 생년월일은 제 생년월일로 들어가 있을 거고요. 다음 단계 눌러보시면 자, 마일리지 할인부터 여기 세컨 카 추가 할인까지 있는데요. 마일리지 할인은 연간 주행거리 저는 아마 만 킬로 정도도 못할 것 같긴 해요. 일단 만 킬로로 잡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보다 더 적게 타면 나중에 이제 할인을 해주고, 요새는 선할인해주는 보험사들도 있어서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가 일 년에 얼마나 타나 이런 걸 잘 생각해 보셔서 여기에 예상 주행거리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블랙박스 할인은 제가 이십이 년 이월에 차를 출고했고 그 당시에는 삼십만 원 이상 블랙박스를 따로 달았기 때문에 여기에 입력할 수도 있지만 예전에 어떤 글을 본 것 같아요. 여기에 구입금액 삼십만 원이 넘어가면 보험 그 비교가 좀 이상해질 수도 있다라고 해서 삼십만 원으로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자녀 할인 자녀 없기 때문에 이렇게 no라고 해놨고요. Connected car 할인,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블루링크가 있을 거고요. 기아는 우보, 그리고 각자 제조사에 맞게 이렇게 connected car 운전 점수가 있을 텐데 뭐 그렇게 선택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티맵 안전운전 습관 할인을 또 해서 여러분들의 점수를 여기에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이나비 안전운전 습관 할인도 여기에 점수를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운전 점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리고 과거 주행거리 연동 할인, 이것도 여기에 과거 연평균 주행거리가 만 이천 킬로미터 이하인 경우 계산 방법을 한번 보시면 친절하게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 여기에 해당되신다면 여기에 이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가입 직전 연도 연주행거리가 만 팔천 킬로미터 이내인 경우 여기도 이제 계산 방법을 한번 보시면 되는데 저는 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구천 킬로미터 정도 입력을 해놓고요. 이메일 할인, 이거는 뭐 보험 증권이나 약관을 이메일로 받는 겁니다. 서민 우대 할인이라고 해서 기초생활수급자부터 고령자 뭐 등등 해서 일정 조건을 충족하게 되면 보험료를 할인해 주는 거고요. 차선 이탈 경고장치, 전방 충돌 방지장치 다 있으니까 yes로 해놓고 없으면 no로 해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걸음수 할인, 이 보험사에서 정해놓은 이 걸음수를 충족하면 조금 더 할인을 해주는 건데 많이 걸으시는 분들은 이거 yes로 해놓으시면 되고 뭐 저는 잘 안 걸으니까 no로 해놓을게요. 그럼 세컨 카 추가 할인이라고 있습니다. 차량이 두 대인 경우, 그리고 연 주행거리가 오천 킬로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이 약정 할인이 되는데 일단 저는 예, 하지는 않을게요. 얼마나 탈지 몰라서. 다음 단계를 눌러보시면 이제부터는 보험료 비교가 시작됩니다. 연간 주행거리를 만 킬로미터 정도로 제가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일리지 적용 전, 이게 할인 전 금액입니다. M사가 지금 백십칠만 사천칠백삼십 원으로 가장 저렴하고요. 마일리지, 이 주행거리를 통한 마일리지 할인 적용 후에도 역시나 M사가 가장 저렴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인터넷 바로 가입 있잖아요. 여기를 누르시면 이 보험사 해당 페이지로 넘어가게 돼요. 다만 차량의 종류나 차량 가격에 따라서 인터넷에서 바로 가입되지 않고 뭐 전화로 가입을 해야 된다던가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험사 홈페이지를 바로 들어가셔서 쭉 다 입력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가입이 불가능하다라고 나오면 전화 연결을 통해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가장 저렴할 거예요. 근데 아마도 저희가 일상적으로 도로에서 보이는 차들, 이렇게 대중차 모델 같은 경우는 각자의 보험사 홈페이지에서 가입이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해서 해주시면 될 거고요. 리스 차량 같은 경우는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실 때 질권 설정이라는 걸 따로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보험다모아에서 조회한 보험료랑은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 차량이 아니라 일반 개인 명의 차량들도 보험다모아에서 비교해 보신 이 비교 금액, 나온 금액은 참고만 해주시고 일단 보험사에 들어가셔서 직접적으로 이것저것 조건을 좀 바꿨을 때 혹은 똑같이 했을 때도 약간의 보험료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각자 또 가입하시는 조건이라든지 혹은 보장 범위 등이 좀 다를 텐데 그게 달라지면 보험료가 당연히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보험다모아에서 봤던 금액이랑 내가 왜 보험사에서 봤던 금액이랑 다르냐 뭐 이렇게 뭐라고 저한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아까 전에 이제 조회를 해봤을 때 마일리지 적용 후 가격이 구십삼만 구백이십 원인데요. 제가 작년에 가입을 할 때 백사십사만 이천 원 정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가입할 때 마일리지 적용 하지만 칠십삼만 천 원 정도 저렴하게 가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뭐 인터넷 바로 가입을 누르시면 보험사 홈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보험다모아에서 지금 보고 계신 이 금액은 참고 정도만 해놓으세요. 실제 보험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견적 빼보시면 지금 이 금액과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정보를 다 입력을 해주시고 개인증 번호도 넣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두 대의 차량이 나오고, 아까 전에 보험료 비교했던 차량 다음 눌러보시고, 리스 차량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홈페이지가 원활하지 않아서 잘 안 되는데요. 이거는 영상 마무리하고 제가 따로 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보험다모아에서 조회해보고 가장 저렴한 보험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세부 조건 다시 맞는지 확인하고 그대로 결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하셔야지만 가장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뭐 귀찮으신 분들이야 어차피 그냥 보험사 안 바꾸고 가입하셔도 되고, 혹은 설계사 끼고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설계사 끼고 하시는 걸 되게 선호를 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좀 자녀분들이 도와주실 수 있다면 이렇게 좀 도와드리면 훨씬 저렴한 금액으로 가입하실 수 있다 보니까 좀 도움 드리는 게 어떨까 싶고요. 뭐 설계사분들이 이제 또 욕을 하실 텐데, 뭐 자동차 보험 본인한테 가입하면 뭐 예를 들어 사은품을 주겠다, 뭐 뭘 드리겠다라고 하시는데, 그 사은품 받는 금액보다 솔직히 좀 더 되게 많이 받습니다. 많이 저렴하게 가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방금 보여드린 방법으로 자동차 보험 갱신하시거나 신규로 가입하시면 될 거예요. 이번 영상은 자동차 보험 갱신 시기가 다가와서 매년 저도 이제 영상으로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해야 보험료를 조금 더 저렴하게 가입 가능한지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이외에 뭐 약관에 따라서 이런 내용이 어떤 거고 이런 내용이 어떤 거고 이 자세한 내용은 각자 이제 보험사에 물어보면 정말 친절하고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시거든요. 저는 보험을 판매하는 사람도 아니고 홍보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궁금증은 각 보험사에 여쭤보시고, 이번 영상은 이렇게 가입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구나 정도만 알아가셔도 어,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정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동차 보험 뭐 이제 갱신하시거나 신규로 가입하실 텐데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매년 찍는 영상이지만 뭐 새로운 분들께라도 새로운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찍는 거니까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자동차 보험 가입하시더라도 뭐 사고 없이 행복한 추억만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